경기도 의정부 민락 2지구에서 10년 공공임대 아파트 예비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현장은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누구나 가능하며 청약통장도 필요 없고 소득이랑 자산 제한 적용하지 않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10년 공공임대 주택이란 최대 10년 동안 보증금과 월세 형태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장점은 거주 의무 기간이 종료되면 분양 전환 받을 수 있는 권리가 발생하며 강제 매입 의무는 없기 때문에 분양 전환 가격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퇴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료 인상률이 연 5% 이내로 제한되기 때문에 10년 동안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현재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거주하는 기간 동안 무주택 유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당첨되면 청약통장이 사라지고 소득이랑 자산 기준 엄격하게 제한합니다. 하지만 이번 현장은 예비 입주자 당첨이기 때문에 별도로 소득이랑 자산 제한이 없으며 청약통장이 없어도 당첨 가능합니다. LH는 현재 의정부 민락 2지구 10년 공공임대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발표했습니다. 해당 파일은 현재 LH 청약센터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또 팜플렛 통해서 A1블럭, B1블럭 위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예비 입주자는 A1블럭 111명, B1블럭 25명이며 일부 주택형 타입에서 공가 세대가 남아있는 기존 예비 입주자보다 많기 때문에 예비 앞번호 받는 분들은 빠른 입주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그리고 임대료는 최대 보증금 기준 B1블럭 보증금 1억 3,821만 6천원에 월세가 22만 3,390원입니다. 청약 일정은 8월 9일부터 8월 11일까지 LH 청약센터에서 진행하며 당첨자 발표는 8월 13일입니다. 이번 현장 청약 신청 자격은 현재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과거 당첨 사실 여부나 청약통장 그리고 소득이랑 자산 제한 적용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당첨돼서 계약하면 앞으로 5년 동안 규제 지역에서 재당첨 제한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첨자 선정은 100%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이상으로 젬스톤TV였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